안녕하세요. 1월 22일 방울토마토, 대추 방울토마토 농장입니다. 현재 상황은 이렇게 잘 됐고요. 4일에 한 번씩 관주를 해주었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엽면 시비를 해주었어요. 방울토마토 상태는 저희가 이렇게 1단은 따고 2단도 따고 있고, 그런데 상태가 아주 좋아요. 열매가 큰 건 23g에서 25g 정도 해가지고 저희가 가지를 보통 2개, 3개 시험적으로 한다고 했는데 전체적으로 그냥 곁순이 이렇게 요거 한번 보면은 이게 원 가지, 저쪽에 원 가지 있고 저쪽에 있어요. 있는데 옆에 곁순을 2개씩 3개씩 다 받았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달렸어요. 그냥 다 방울토마토로, 대추 방울토마토로 벽이 쳐진 것 같아요. 특별한 것은 맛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윤기가 잘잘 흐르고 있고요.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도 저희가 1단, 2단, 이 나무를 하나 보면 1단, 2단, 3단, 4단, 5단, 6단, 7단, 8단, 9단, 10단까지 지금 꽃피고 있거든요. 근데 이 나무가 한 가지가 아니에요. 보통 4개씩. 근데도 어마어마하게 열리고 있어요. 그리고 맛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린톡톡이 좋다고는 생각했지만 이렇게 효과가 좋을 줄은 정말 신기할 따름입니다.
실제 봐야 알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걸 다 담을 수가 없어요. 제가 오늘 이거 가지가 너무, 줄기가 너무너무 많이 나와서 오늘 그냥 맸습니다. 안 자르고 너무 아까워서. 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.